안녕하세요. 다부자상사의 카매니저 박한솔입니다. 오늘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올 뉴 모닝, 자모닝이라고도 불리는 차량이죠. 럭셔리 등급의 2018년형 약 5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주 깔끔한 외관과 내관에 순정, 내비게이션이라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필요한 거는 정말 깔끔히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도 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성능 점검지 먼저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크게 안에 내부로 들어간 사고는 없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그릴 보시면 깨짐 없이 깔끔하고요. 라이트 쪽 백탁이나 기스 없습니다. 타이어도 보시면 지금 저희 겨울에 난리가 났었죠? 윈터 타이어 거의 100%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에 마모된 부분 하나도 없고 여기 옆에 보시면 솜 다 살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휠 보시면 아주 깔끔하고요. 이쪽 기스 없고 여기도 기스 없고요. 문 잘 닫히고요. 뒤에도 잘 됩니다. 넘어가서 뒤에 테일 램프 깔끔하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깔끔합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6대4 폴딩 되고요. 폴딩 하실 때 조금 더 큰 짐 이만한 거 실으실 때는 요거 빠지니까 빼서 안에 큰 짐 집어 넣으시면 되세요. 넘어가셔서 쭉 보시면 문콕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는 거의 신차급 차량이고요. 문 잘 되고 앞문도 잘 되고요. 기스나 흠집 없습니다. 반대쪽 앞 타이어도 다 100% 남아 있어요. 100%에서 조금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90% 이상 무조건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라이트 아주 깔끔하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보시면 투톤 라이트 색깔 예쁘게 들어간 차량이고요. 여기 안에도 고급지게 스티치로 마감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 한번 눌러볼게요. 네, 한 번에 잘 걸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잘 접히고 반대쪽 보시면 잘 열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파워 윈도우 한 번에 잘 내려가고 한 번에 잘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에 차체 제어 버튼이랑 타이어 펑크, 공기압 세팅 다시 한번 해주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에 보시면 기본적인 핸들 리모컨, 그리고 반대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이죠. 보시고 내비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정이라 핸들 라인에 따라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순정이다 보니 블루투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 없고요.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가시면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잘 켜지고 잘 꺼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깔끔하게 팔걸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올라가시면 이 앞에 블랙박스 있고요. 그 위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깔끔하고 실내 내부 인테리어도 보셨을 때 위에 덮어놔서 뭐 위에 기스나 먼지 이런 거 일절 없는 자동차예요. 이 차량 엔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엔진 보시면 기본적인 이제 모닝 엔진 들어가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저희가 클리닝 해놓았어요. 딱 보셨을 때도 튜닝 이력 없어서 아주 전압이나 이런 부분에서 일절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깔끔한 올 뉴 모닝, ja모닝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만나보았고요. 럭셔리 등급에 필요한 순정 내비, 버튼 시동, 열선 핸들, 열선 시트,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까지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있고요. 이렇게 깔끔한 외관, 내관의 차량을 오늘도 전국 최저가 690만 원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아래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